시월 십칠일 암호화폐 관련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렉트 캐피탈은 비트코인이 폭발적인 상승 국면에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최근 비디오 업데이트에서 비트코인이 과거 강세장과 유사한 경로를 따르고 있으며 특히 반감기를 기점으로 장기적인 조정과 통합 단계를 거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이 곧 포물선적인 가격 상승 국면에 들어설 것이며 상승이 시작되면 몇 달 동안 지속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과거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의 상승장에서도 유사한 패턴이 관찰되었으며 상대적으로 짧은 조정 후 정점에 도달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시점은 축적의 최적 시기로 이는 본격적인 상승 국면이 다가왔음을 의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이번 상승장에서는 반감기 후 백팔십 일이 넘었으며 조정이 곧 끝날 가능성이 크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약 육만 칠천 달러 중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지코인 킬러로 불리는 시바이누 코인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최근 시바이누의 거래소 공급량이 감소하고 수요는 증가하면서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주요 보유자들이 시바이누를 개인 지갑으로 옮기며 장기 보유 의사를 보여 가격 상승을 더욱 촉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영 점 영영영영이 달러 돌파를 시도하고 있으며 주요 지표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추세가 계속된다면 이달 말까지 영 점 영영영영삼 달러를 목표로 할 가능성이 높으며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의 추가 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칠 일 기준 시바이누 가격은 영 점 영영영영일팔육이 달러로 일주일 동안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크립토퀀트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 고래 지갑이 전체 공급량의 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큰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크립토퀀트 씨이오 기영주는 최근 소셜미디어 플랫폼 X에 올린 게시글에서 올해 신규 비트코인 고래 지갑이 팔백십삼 퍼센트 증가하며 약 천삼백이십육 달러 규모인 백구십칠만 비티씨를 보유하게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신규 고래 지갑은 평균 보유 연령이 백오십오 일 이하이며 각 지갑이 천 비티씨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지갑들은 기관 투자자들에 의해 관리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되었습니다.
기영주는 기관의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하며 이를 도박으로 여기던 인식이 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의 자본 구조가 더 다양화되고 있으며 on-chain 지표에서도 긍정적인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가지 지표나 상황들이 비트코인의 불장을 암시하고 있지만 그와 반대되는 의견도 많기에 여러가지 근거들을 참고하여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뉴스였습니다.